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바데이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엄청 덥거든요. 지금 여기가 뉴욕이 100도예요. 100도인데 일단 제가 오늘 갈 곳은 여기 플러싱 메인 스트리트에 있는 그 이자카야거든요. 그래서 이자카야에 가서 한번 제가 또 일식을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한번 여기 평가를 한번 내려볼게요. 제 입맛 기준으로 과연 여기가 맛있는지. 왜냐면 제가 일본 가서 엄청난 많은 음식을 먹었어요. 그래서 솔직히 기대가 엄청 많은데 한번 여기 한번 이자카야 가서 어떤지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여기가 이자카야 나나입니다. 이쪽에 이렇게 있고요. 사케가 6불, 준 6월달 special 6불이라고 적혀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golden hour 50% off. 근데 바에만 앉아야 됩니다. 5시부터 1시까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가 안에 네, 분위기는 이래요. 약간 요래. 인테리어나 디자인은 되게 깔끔합니다. 인테리어도 되게 괜찮아요. 깔끔합니다. 그리고 제가 갈 곳은 이쪽에 있는데 저는 이쪽으로 갈 거예요. 저는 이쪽에 private room으로 해서 네, 있습니다.
Hi, what's your order?
Yes, I'm ready. Can I try the sushi Dragon Ball?
Sushi Dragon Ball,
Yes, and then can I also try your tonkotsu ramen?
Tonkotsu ramen.
Yeah. And then can I have, let me see. Can I, where is it, where is it, where is it? I'm gonna try to get the yakitori.
Yeah, you can describe. I can.
Can I have the thigh? The chicken thigh?
The thigh, the chicken thigh, the jima,
Yeah, chicken thigh, yep. And then can I also have one beef skirt?
beef skirt.
Yes.
For the chicken thigh, we have spicy and non-spicy options. Which one would you like?
Non-spicy, please.
Non-spicy, okay.
Yeah. And then can I try one butabara?
Butabara,
Yep. And then also can I have beer? Can I have the Sapporo, please?
Sapporo,
Draft, yeah. And that's it.
yeah.
일단 저의 맥주가 왔습니다. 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짠하겠습니다. 짠.
오우, 맛있네요. 역시 일 끝나고 마시는 술이 맛있지. 잠깐만. 너무 좋은데? <laughs> 제가 진짜 다행인 게 일이 8시부터 4시까지예요. 그래서 이렇게 먹방 찍을 수 있는 시간도 있고 해서 일 끝나고 종종 이렇게 가끔 할 것 같아요. 시간 나는 틈에 따라서. 네, 일단은 처음으로 나온 게 제가 야키토리 시킨 건데 이쪽이 소고요. 이쪽이 돼지, 이쪽이 닭입니다. 네, 그래서 세 개를 다양하게 시켜봤고요. 일단 냄새는 좋습니다. 일단 맛이 중요하죠. 맛을 한번 볼게요. 일단 소부터 먹어볼게요. 맞아. 소금이랑 후추가 벌써 돼 있어요. 고기 익힘 정도도 괜찮은 것 같아요. 맛있는데? 소고기 괜찮습니다. Thank you.
Dragon Balls?
Thank you.
You're welcome.
제가 스시 드래곤볼 시켰거든요. <laughs> 일단 이 스시 드래곤볼이 26불인가 그래요. 26불. 아니, 이 정도 quality인데 맛없으면 진짜 말이 안 되죠. 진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네, 네, 재밌네요. 돼지. 돼지 여기 보이시죠? 약간 맛이, 무슨 소스지 이게? 약간 된장 소스 같아요. 이건 된장 소스예요. 돼지고기도 맛있습니다. 이 야키토리는 일단 맛있어요.
근데 이게 진짜 이게 하이라이트 이게. 이게 셰비 나오네요. 혹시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연어도 보이고 광어도 보이고 오징어도 보이고 새우, 네, 뭐 일단 참치도 있고요. 어허. 일단 맥주 한 잔 더. 일단 닭까지 먹고 스시로 갈게요. 몰랐는데 파 같이 있어요. 구운 파. 여기가 평점이 되게 좋거든요. 보니까 한 1200명이 했는데 4.5인가 그랬어요. 근데 맛있어요. 괜찮아. 저는 와사비 또 워낙 좋아하니까 저 와사비를 제 간장에다가 넣겠습니다. 와사비 좀만 더 넣어야겠어. 더 넣고, 이게 드래곤볼이라서 7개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먹기 전에 저는 생강 먼저 먹고 한번 먹어볼게요. 연어 먼저. 와, 연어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지금 알았어요. 이 밥에 그냥 흰밥이 아니에요. 그냥 흰밥이 아니고 이거 보시면 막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그 깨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막 들어가 있어요. 일본 깨 같은 거 붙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맛이 달라요.
맛있네요. 확실히 스시는 실패할 수가 없지. 맛있어. 이번에는 새우 먹겠습니다. 새우. 이제 그 다음부터는 그냥 먹을게요. <laughs> 새우와 위에 그 알맹이 같은 거 있었거든요. 그 식감이 그래서 톡톡 터지는 게 좋아요. 이번에는 오징어 먹을게요. 야, 이거 안 보여준다고 했는데 이거 보여줘야 돼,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입에서 그냥 식감이 그냥 난리 났어요. 그 오징어 식감이랑 그 알 식감이랑, 오, 너무 좋은데요? 이거는 참치인데 참치 위에 뭔가 고추 같은 게 올라가 있거든요? 와, 참치! 자, 잠깐 참치 넘버원이에요. 참치 넘버원. 맛있어요. 참치 맛있네. 이거는 그냥 뭐 아보카도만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 먹어볼게요. 뭐 이거 그냥 아보카도야? 그리고 알?
네, 그냥 무난하네요. 아보카도 알을. 이게 담은 게 뭔지 모르겠는데 위에 또 뭔가 들어 올라가 있어요. 장아찌. 이거는 장아찌 들어갔어요. 위에. 근데 저는 확실히 참치가 제일 맛있어요.
Alright.
Thank you.
The tonkotsu ramen. That's the bowl.
Thank you very much.
This.
Yeah, you can take it.
Okay.
Thank you. 이제 저의 메인 하이라이트죠. 라멘입니다. 돈코츠 라멘. 돈코츠 라멘인데 고기 2개, 계란 2개. 웬만하면 다 하나 주는데 2개 주네요. 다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일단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국물 먼저 아시죠? 아, 돈코츠 라멘. 돈코츠 라멘. 국물 먼저. 국물 맛있어요. 국물 맛있습니다. 이게 제가 일본에서 먹었던 돈코츠 라면이랑 맛이 좀 다르긴 한데, 확실히 다르긴 한데, 솔직히 이게 16불이었거든요. 16불에 일단 면부터 제가 말하기 전에 면 먼저 먹을게요. 우엉인가? 이게? 고기 사이즈. 한 입에. 고기 완전 부드럽고요. 불향이랑 간장 베이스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맛있어요.
저는 일단 이거 라면 8.5에서 9 사이 줄게요. 가격에 맛에 맛있어요. 제 입맛에는. 계란 맛도 미쳤다. 아, 미역도 있네. 미역 이렇게 있거든요. 맛있어요. 이게 제가 라면 먹을 때 <clears throat> 한 가지 제일 중요시 보는 게 그 돼지 냄새가 나냐 안 나냐 거거든요. 근데 이건 전혀 하나도 안 나요. 돼지 냄새 하나도 안 나요. 국물 아주 진해요. 진짜 진하고 맛있어요. 아, 진짜 너무 좋다. 이게 딱 일 끝나고 이렇게 먹방 하면서 맥주까지 하면서, 아, 이게 그냥 소소한 행복 아닐까요?
제 입맛에서는 이거 전혀 짜지도 않아요. 간장 짜지도 않아요. 이건 간이 딱 적당히 저는 딱 맞습니다. 원래 알다시피 일본 가면은 약간 다 짜고 느끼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게 저는 제 입맛에는 진짜 맞아요. 일본 음식이. 당연히 이게 일본이랑 <clears throat> 비교를 했을 때는 당연히 quality는 다르긴 한데 저는 뉴욕이 이 정도 라면 quality는 이거는 충분히 괜찮다고 봅니다. 그래서 일본 라면 먹고 싶은 분들은 여기 추천드릴게요. 제가 국물까지 먹진 않을게요. 근데 다 먹었어요. 근데 아까 먹었던 거랑 다 clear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체크 나왔고요. 총 다 해서 68불 3전 나왔어요. 그래서 팁까지 다 포함하면은 80불 28전입니다. 80불 28전인데, 네. 솔직히 이 정도의 80불 28전? 제가 봤을 때 여기서 먹을 게 야키토리랑 라면은 무조건 먹는데 솔직히 스시는 뭐 각자 시키던가 아니면은 다른 걸 시키는 거 추천드릴게요. 스시가 27불, 이거 7개 27불이면은 솔직히 다른 데 가서 더 좋은 quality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의 오늘 영상까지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 마지막 평점을 드리자면 저는 여기 일단 가격 비해 맛에 비해 했을 때 8점 드리겠습니다. 네, 8점 드릴게요. 충분히 그래도 맛있게 먹었다. 나는 충분히 맛있게 먹었고 일식을 워낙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전 여기 8점 드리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거 야키토리랑 라면은 드셔보는 걸로 추천드릴게요. 스시는 따로, 네, 다른 데 드시는 게 스시집에서 드시는 게 하고, 네, 그러면 저는 이만 인사드릴게요. 만약에 영상 좋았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이나 댓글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